엄마 갔다 올게. 아니야, 발로. 빠빠이. 어디서 났어? 아, 오렌지? 오렌지 하나는 안 팔걸? 빨간 사과 살까? 초록 사과 살까? 무슨 사과? 초록색 사고 싶어?
어.
예상치 않던 풍선과 오렌지를 샀어요. 사과만 사러 왔는데. 우와. 우와, 루아 잘한다.
빼줘요.
올라. 빼줘요?
응. 나도.
묶어줘요?
어.
응? 우와, 좀 세다. 오.
안 되지?
먹어봐.
응.
뺏겨봐. 응, 먹어. 냠냠냠 해봐.
개미. 달팽이.
달팽이.
엄마 해봐요. 거미.
예.
엄마 해봐. 닭.
그건 안 되네.
응? 응? 뭐?
잘 다녀와. 라떼가 이걸 받아왔어요. 누가 줬어, 이거?
응. 호참이가.
홍삼이가 줬어?
어.
아닌 것 같은데?
유한이가?
유한이가 줬어?
어.
어. 귀여워. 이거 선생님이가 줬대. 아, 귀여운 강아지 가방 줬대.
뭐야?
이거 뭐야?
응.
엄마 집이, 엄마.
응.
천남이 엄마 집이 갔지.
응.
엄마 이거 봐요.
응.
엄마 깨봐요.
엄마 못해. 하지 마.
엄마 이거 봐요.
뭐예요? 몰라, 하지 마.
엄마요.
너무 커? 어쩔 수 없어.
맛있어요. 엄마 먹어봐.
엄마 이거 먹을게. 짠.
아, 엄마 해봐요. 다리 자른 거.
줄 거야, 사과?
응.
설아, 올라가 준대.
유아가 진짜.
응.
유아가 진짜.
우와, 설이 좋겠다. 설아.
응?
설아, 올라가 주잖아.
유아가 이거 사과 줬어.
응.
또또.
알았어. 바꿔 하고.
아, 도와주세요.
고마워요?
응.
떨어졌어? 그래서 설이가 먹어.
유아가 해줘야죠.
어.
똑같이네.
말해야지.
바꾸바꾸바꾸부. 바부부.
그 팬트리 가운데. 여기? 바구니. 후루룩. 아이스크림이 준대. 우와.
떨어져, 떨어져. 이거 먼저 먹어야 돼. 자, 올라 짠.
짠.
안 먹어. 냠냠냠냠.
루루루루루.
꾸르르르르. 꾸룩 꾸룩.
개미.
알겠습니다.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다. 개미! 올라 잘 잤어요? 내 새끼. 사랑해.
아빠 있죠?
아빠 있죠? 아빠만 좋아해, 깡루. 어.
가야.
기양 먹었어?
하는 거 보여.
<laughs>
그래서.
다 먹어버려. 맛있죠?
너도 진짜 학교 사람.
오. 오.
진짜.
이거? 이거 무서운 건데? 해볼래?
야.
응. 올라 좋아하는 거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올라 여기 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천천히. 우와.
알아보자.
열어볼 거야? 엉차. 오. 손 조심. 됐다.
개미?
돌려.
여기로 해야 돼. 됐다.
엄마 거
자, 이제 이거 해야지. 됐다.
응. 배가 아파요. 파양 가졌어. 나봐 냉장고. 꽃도.
응, 여기도.
이거 똑같아.
호떡. 맘마 먹고 보자 해.
똑같다, 파란 게.
맘마 먹고 보자.
어, 뜨거워, 뜨거워. 아따. 응?
아니.
나 엄마도 살려마.
응.
빵 사. 응, 응.
그래?
맛있다.
맛있어?
초코호박.
두부도. 뜨거워?
따따따, 우주라고. 이거.
응.
됐어.
가타카.
다했다.
다 했죠. 뭘 걸어? 밥 다 먹고 알키미 먹기로 했지?
응. 깨타.
예, 어디서 먹을까?
다 정의박 반지.
예. 자, 차가워?
우와!
네, 맛이 어때?
오케이, 이거, 이쪽.
응. 그거 있죠?
이거.
응. 잠깐만, 엄마가 손가락 뺐어. 손가락 뺐어.
빠부, 이거 할 거야.
응.
잘했다.
맛있어?
이거 파란 대물.
응.
이거 파란 대물. 엄마랑 김을 줬지.
엄마랑 알키미 샀지.
응, 응.
골라가 빨간색 알키미 골랐지?
이거 띠가고 어깨 집에가 어깨 카드 놓고 빨강 놓고.
응. 맞아, 맞아. 빨강 놓고 삑 하고 카드 했지?
응, 응, 그치.
응.
카드 띠 가고 내 어깨 따자.
응. 그러자.
응.
맛있어요?
이거 사탕.
설탕? 설탕 같아? 왜 아저씨 수염 됐어? 이거 엄마 네.
엄마 도와주세요. 엄마 빠져줘요. 엄마 빠져줘. 엄마 웃어요.
6시 반에 먹는 아침. 잘 먹어요. 맘마. 6시 반부터 잘 먹었어요?
다 먹었으니까 이거 줘요.
뭐 줘요? 이게 뭐야?
이거.
아키미? 영. 와, 대박.
돌돌돌 말아서 삼촌 입으로 들어갈까? 뿅 뿅.
방으로. 누가 방으로 들어갔어? 누가 방으로 공이 들어갔어? 응.
왜?
너희 둘이 뭐하냐? 준비하자.
됐다.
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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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리 빨리 봐.
서리야. 안 돼, 안 돼, 서리. 그거 싫대.
안 놔줘.
저리 빨리 가.
응.
가자.
응. 이것도 피티셔.
아, 그거 사고 싶어.
피티 이거 노래하러. 응? 주차장 있네.
응.
출발, 빠빠.
만 먹을 거예요?
응.
응. 엄마 뭐 사러 왔어?
마코트.
마크투 사러 왔어?
고구려도 먹어준다.
요구르트 먹고 싶어?
엄마 깎아 먹어라.
응. 이순신 아저씨. 이순신 아저씨. 이순신 장군님.
입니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알았어.
가장 밀접.
그럼 끝나면?
정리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간
뭐?
안 됩니다. 이 친자 관계는 정말 제대로 정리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냠냠.
집에 복잡한 일들이 있었어. 그래서 이 마음을 아빠 먹어볼까?
아빠 해봐.
아빠.
아빠 그거 좋아한대. 암냠냠냠냠냠냠.
먹어봐, 뭐. 깨 먹는 거야, 이거.
엄마 먹어보래.
자,
냠냠.
한번 먹어봐. 이빨로 먹는 거야. 맛이 어때?
오, 방. 오, 두 개 있네. 하나는 우리가 <laughs> 써야지 뭐.
어? 이상한 소리나?
이건 뭐지?
<laughs> 연락할까?
아마 이거 뭐지 내가 했다.
응?
뭐야? 뭐야?
불. 해요.
뭐지?
응, 해보시.
네. 네, 네, 네.
까꿍.
병.
모닝.
우와, 뭐.
같이 가. 뭐해? <laughs> 웃기다. 아,
우와.
아빠.
아빠 안아주고 있잖아.
맞아.
한쪽만 찍어.
어쩔 수 없지?
왼쪽만 찍어.
아니.
아니, 아빠 있을게, 여기.
같이 타, 가자. 이거 봐. 삼촌 봐봐.
삼촌 봐봐.
몰라, 삼촌 봐봐. 웃기지? <laughs> 뭐해. 아니.
아.
<laughs> 뭐야? 아니, 나 안 해봤어. 해봐.
이게 근데 잘 앉으면 어떡해?
잡으면 돼. <laughs> 해봐. 해. 오, 한다, 한다, 한다. 한번 놔봐, 놔봐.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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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뜬다 뜬다 뜬다.
아, 발 닿네. 발 닿네.
누가?
햇빛 빨리.
나와봐.
한다.
어. 아니야, 아니야. 발다, 발다. 발다.
놀아. 안 돼, 안 돼.
누가?
아니 행직.
재밌었죠? 우리도 너한테 안 가.
잘한다. 잘한다.
간다 소리 수영.
뜨거운 물 하나는 뜨거운 물이네.
뭐 소리도 안 내고 하는데?
오, 잘한다, 잘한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 서리 수영해줘. <laughs> 삼촌은 엉덩이 해봐라. 우리 누가 했어요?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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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누가 콩돌이 하자.
응.
자, 그래요. 거지, 거지, 거지. 가라. 힘든가 봐.
바람 선선하게 불어서. 근데 햇빛 때문에.
삼촌 불러. 삼촌 불러.
애들 졸려놓고 맛이 차. 얼음 어디서 났어?
내 얼음.
저거 다 그냥 그거 정박해 놓은 걸걸? 아. 근데 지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물?
깜깜해졌어. 깜깜해졌어.
깜깜해졌어?
깜깜해졌어. 누가
바다.
해가지고.
물에 지고 간 맛있다.
아, 신났어? 그랬어요? 어이구, 신나갖고 물놀이 갖고 그냥.
나요? 아, 누군지 모르겠다. 섞으면 안 된다며.
뭐 먹는 거 하나도 안 찍어. 응, 꽉 잡아.
아닌가? 우와, 여기 엄청 많이 들어갔다.
와, 진짜 많다.
알겠냐?
까마. 우와, 이게 뭐야? 가볼까?
두 개 1,000원, 두 개 가져가면 돼?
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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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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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손으로 줘.
몰라, 이거 줘봐.
손으로. 자, 일로 와, 그래. 자, 뿌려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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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왔다. 우와. 자, 먹어라. 한 번. 먹어라. 와. 아니, 야, 왜, 왜? 보여 안 보여? 봐봐, 여기. 어?
네.
넌 집에서 잘했다 했지 나한테 잘했다 한마디 안 하거든. 이거. 띵동네.
아?
왔다.
오, 조금 안 돼.
네. 까셨다, 까셨다.
딸기.
근데 확 죽어버리면 이제 안 할 거 아니야. 그지? 확 죽으면 못하지. 못하지.
우와, 진짜 맛있겠다.
둘 다 제 거예요? 소스가? 불맛이 난다. 거의 다 들어가야 돼.
간다.
아니요. 짜증나지.
배고팠는데 빨리 안 줬어.
어?
Oh my god.
아, 아빠 사. 맛이 어때? <laughs> 맛있어? 잠깐만 마셔요.
많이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가자.
행복해요?
응?
응? 맛이 어때?
응? 알죠?
어. 앙 먹어봐.
두 개.
두 개 아니야? 10개.
개. 두 개. 빠, 꼬꼬, 뽀로로, 뽀로로, 저기 낙자요.
그렇죠.
응.
출발. 나 아저씨한테 하나 주라 그래. 얘는 못해. 아빠랑 해야 돼. 아, 네네. 하면 돼. 이제 갖고 있는. 예.
오, 잘한다.
오, 조심.
가자.
근데 아, 이렇게 손 해봐, 이렇게.
따라오지 마.
출발.
출발 안 했죠.
가자.
출발해.
출발 안 했죠.
이거 안 했어? 가자.
출발해.
걸어서 와야 돼.
출발.
아빠는 좀 신난다.
아, 신나니까 빨리 올라와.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나 자꾸 이렇게.
오, 날아간다.
안 해요.
응?
엄마
이거 빼줘요?
네.
응. 어디? 나 주는 거야? <laughs> 어, 누나 고마워해, 얼른.
마약. 나 니까.
안 먹었네.
어, 고마워요.
기다려. 자, 해봐. 잡고. 먹으려고? 돌려, 돌려. 그렇지. 기도. 나 기도. 시. 카레 누구야?
울라 거 알록알록. 우와, 알록알록 먹고 싶어?
이거 승아 이거 좀 가져가봐.
기다려봐, 울라. 엄마가 잘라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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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죠? 아이고. 피부가 하얘. 야, 너 왜 꼬리부터 먹어?
우와, 진짜. <gasps> 이거 젓가락질 어떻게 했어?
몰라.
오, 멋져다.
진짜.
어, 멋져다.
이렇게 하는 게. 아, 맛있다.
어때? 맛이 어때? 아직 안 느껴져? 이제 나올 텐데.
혀에서 터지는 거. 여기 이거 파란색 이거 다 그건데?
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laughs>
이거 봐봐. 보여? 보여? 두 개로 봐봐. 루아가 조절해. 보여 안 보여? 봐봐 여기. 어, 이거 안 보이네.